붕어다. 봤지? 형 계속 서 있는 거 여기. 나 계속 서 있었어. 재봐야 알지. 오메! 오메!
에헤이, 조졌네 이거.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풍월주가 위치한 것은요, 풍월주 애장터에 왔어요. 예, 또 풍월주 애장터를 해가지고 뭐 네치 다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기 풍월주가 대물낚시 할 때 오는 애장터예요. 영산강이고요, 강계낚시예요. 오늘은 동생들하고 원래 출조 계획이 저기 탐진강, 강진에 있는 탐진강을 가려고 했어요. 장흥이요? 예. 탐진강을 가려고 그랬는데 아, 유속도 심하고 배수가 많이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어, 풍월주 애장터를 보니까 원래 이곳이 너울이 굉장히 심한 곳이거든요. 근데 물이 완전히 죽어 장판인 거예요. 깔끔하게. 그러니까 마음이 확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낚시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이쪽으로 오자 해가지고 지금 이쪽에 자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이곳은 강계다 보니까 다양한 어종들이 많아요. 오만 잡어도 다 있고. 하지만 풍월주가 좋아하는 이유가 정말 다양한 찌놀림, 그런 오만 <laughs> 잡어들, 다양한 찌놀림을 보면서 추측도 해보고, 아, 무엇일까, 그런 설렘도 갖게 하고, 그리고 또 이곳에 지금 이 시즌의 데이터 상으로라면 대형 붕어나 대형 잉어가 회유를 해요. 데이터 상으로는요. 네, 추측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곳에서 동생들하고 한번 즐거운 시간 가져보려고 해요. 아, 지금 또 마음은 급해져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노릴 어종은 잉어하고 붕어예요. 물론 네, 다섯 치, 여섯 치 아닙니다. 다대편성 대물낚시예요, 오늘 진짜. 그래서 오늘 로드는 이 체어맨, 이 디아이에프사의 체어맨 야경대를 여섯 대 준비했어요. 야경대를 사십육 대부터 오십팔 대까지 총 여섯 대를 준비를 했고요. 아, 정말 이 야경대를 받고 항상 낚시 조행을 하면서 정말 이름에 걸맞는 큰 대성어종을 만나보지 못했어요. 항상 뭐 네 치, 다섯 치, 뭐 일곱 치 붕어들 계속 실력 없으니까 그런 것만 잡았는데, 오늘은 정말 튼실한 잉어 걸어가지고 정말 이 야경대가 얼마나 탄성이 좋고 또 얼마나 질기고 정말 풍월 쪽에 잘 어울리는지 그런 내구성도 정말 한번 제대로 한번 맛봐보고요. 그래서 한번, 아, 한번 이 낚싯대를 한번 가지고 오늘 즐거운 손맛을 보고 싶어요. 그리고 미끼는 어, 우선 오자마자 대세팅을 하면서 황토 밑밥으로 집중 집어를 했어요. 황토 밑밥을 말아가지고 딱 찌 앞에 한 덩어리씩 딱 떨쳐놨어요. 그리고 어, 본 미끼는 일성사의 동물성 글루텐, B타입 동물성 글루텐 한 컵, 자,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 그리고 진어분을 이, 두 컵, 두 컵을 넣어서 오늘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슬슬 어둠 사례가 내리고 이곳이 한 완전히 어둠 사례가 내리고 밤이 깊어지면 그때부터 붕어나 잉어들이 회유를 하거든요. 그런 붕어들 한번 노려보고 진한 손맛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보고 싶습니다. 진한 손맛 진짜. 진한 손맛 못 본 지가 꽤 오래됐어요. 간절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자, 오늘도 한번 즐거운 낚시 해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드리겠습니다. 하, 자, 오늘은 꼭 이 살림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오늘 이 살림망 좀 쓰자. 진짜 좀 쓰자. 써 진짜. 와, 잡았다. 야, 빈 바늘에 붕어가 훌쭉이 됐어. 우와. 야, 또 느낌이 이상하다. 아가미가 걸려보시야. 호호, 뭔 일이 돼. 아, 또 지난날의 악몽이 또 되살아나는구만. 자, 하늘에 떠가는 저것은 무엇인가요? 별똥별도 아닌 것이, 인공위성도 아닌 것이, 저것은 무엇일까요?
참 신기하죠? 저게 뭐죠? 일자로 길게 쭉 늘어져 가지고 한번 쭉 당겨 볼게요. 쫙 당기면 아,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 야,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며.
응? 왜? 어, 알아. 와씨. 오메, 갑자기 분위기 좋다가 배수가 이뤄져 가지고 지금 다 옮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지금 좌대를 앞으로 쭉 당기고, 아, 낚싯대 다시 재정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팅을. 아, 이게 뭔 난리인지 모르겠어요. 와, 대박이다. 기끈 자리 옮겨놨더만 때, 떼짱이 딱 내 앞에서 멈춰버리네. 와, 진짜 환장하겠습니다. 또 옮겨야 됩니다. 또 옮겨야 돼. 와, 물살 잘 타고 가다가 딱 앞에서 멈춰버려요. 지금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배수가 이루어지면서 저 떼짱이 잘 타고 지나가다가 제 앞에서 딱 멈춰버렸네요. 어메, 또 언제 옮긴대. 환장하겠네 진짜. <laughs> 환장하겠다. 아씨. 어이구 씨, 엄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환장하겠다. 떨쳐붙다 야. 떨쳐붙어. 아, 붕어네.
아, 진짜. <laughs> 뭘 바랬던가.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어? 그러니까 이렇게 빨고 들어가는 것들이 잉어가 아니라 다 누치라니까, 누치. 에이, 어우, 와따, 가을 누치 크다. 오메. 그러더라. 이거 여 여 여 여 누치는 요 주댕이가 맛있어. 주댕이가 요 주댕이만 먹는 거래. 야, 암만 해도 좀 쉬었다가 좀 잠 좀 자고 일어나서 좀 늦은 밤장을 봐야 되겠는데요. 아, 야, 이 떼짱들이 문제네. 떼짱들이 진짜. 야, 누치. 아, 그래도 월척 누치네. 용도야, 아나 누치 받아라. 저 잡아라잉. 그리 보냈다. 어? 아, 누치가, 엄마, 어, 엄마 어디 갔어? 어디 갔었지? 어이구야, 씨. 혹시 너도 누치냐? 붕어다. 붕어 맞냐? 누치잖아. 아, 나갔다. 오메. 야, 이건 더 커, 더 커, 더 커. 오씨, 와, 크다. <laughs> 환장하겠다, 진짜. 아따, 이번엔 저 사자 잡았다, 사자. 환장하겠네.
에헤이, 조졌네 이거.
자, 이번엔 사자 누치예요. 아, 누치가 안 빠져나가네요. 아, 계속 찌를 건들길래 빨지도 못하고 야금야금 건들길래 뭔가 했더만은 누치예요, 누치. 역시 이 강계에 눈치 없는 놈. 아, 아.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붕어다. 아, 무겁다. 허리다, 허리, 허리. 봤지? 형 계속 서 있는 거 여기. 나 계속 서 있었어. 재봐야 알지. 와, 진짜 이거 한 마리 잡으려고 한 시간 동안 서 있었다. 내려오다 넘어질까봐. 아, 씨. 오메! 오메! 씨. <laughs> 사이즈 재고 있는데, 씨. 늦자고 빠져갖고, 이 새끼 그냥. 딱 보니까 삼십삼 센티미터짜리네요. 아, 자, 삼십삼 센티미터 붕어. 야, 영산강 붕어입니다. 진짜 이 떼짱 공격과 <laughs> 아, 누치밭에서 이쁜 붕어 한 수 했습니다. 아, 진짜 이게 한 삼십삼, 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보십시오. 하, 이쁘다. 하, 자, 철수 직전에 진짜 아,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자대를 밑에 놔두고 의자를 맨 위에 놔뒀어요. 계속 입질 타임을 놓치는 거예요. 오르내리면서. 야, 정말 계속 서 있었습니다. 계속 서 있어서 한 마리 잡고 가려고 진짜. 에, 이쁘다. 안녕하세요. 정말 노력 많이 했습니다. 아이, 좋다. 아씨, 진짜 아주 누치밭이다, 누치밭. 와, 환장하겠다.
야, 이제 찌가 보이지가 않네요. 아, 주간 케미를 꽂고 아침 조행을 좀 더 해보고 싶은 마음도 드는데, 아, 어젯밤에 간밤에 너무 험난했어요. 이 배수 시기를 잘 맞추지 못해가지고 와가지고 굉장한 배수가 이루어졌고, 또 떼창이 계속 저 왔다 갔다 하면서 대세팅을 세 번이나 해야 됐고, 어, 낚시하는 시간도 온전하게 즐기지 못하고 물이 다 빠지고 안정기가 될 때쯤 낚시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정말 잠 안 자고 남을, 날을 샜습니다. 진짜 뜬 눈으로. 아, 웬만해선 풍월주가 뜬 눈으로 날 새는 일이 없는데요. 꼭 잠을 자는데요. 아, 지금도 입질이 좀 들어와요. 입질이 들어오는데 찌가 잘 안 보여요. 아, 오늘 조행은 여기서 철수를 하고요. 오, 그래. 아, 누치 같은데 또. 야, 오늘도 결국은 잉어 채비를 가지고 와가지고 누치하고 붕어를 잡고 가요. 야, 요즘 진짜 잉어 얼굴 보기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뭐지? 아, 괜히 긴장하게 하네. 자, 그럼 또 풍월주 물러가고요. 아, 다음에 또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